자, 오늘은 한 주의 첫날입니다. 오늘도 어떻게 보냈는지 시간이 훅 지나가 보네요. 오늘도 지난번에 먹었던 끝내주는 두부김치, CU의 끝내주는 두부김치입니다. 볶음 김치가 요만큼 있고, 두부 5조각 이렇게 해서 끝내주는 두부김치. 2,900원에 이 정도면 훌륭한 매뉴얼인 것 같습니다. 요즘에 CU 뚜껑에 이런 말이 있네요. 힘내세요 대한민국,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환자분들이 좀 줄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우리 쭉쭉쭉 줄고 기존 걸리셨던 분들은 빨리 완쾌하셔가지고 빨리빨리 3월에 쪽냅시다. 그리고 오늘은 장수막걸리하고 두부김치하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유, 자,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.